흑인 남성에게 총격을 가해 숨지게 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중국계 피터 리앙 경관에게 실형이 아닌 보호관찰과 사회봉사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법원은 고의성이 없는 실수로 인한 발포로 최종 판결했습니다. 김일강 기자입니다.
지난 2014년 11월 브루클린 주택가를 순찰 중 실수로 발포된 총탄에 맞아 한 흑인 청년이 사망했습니다. 중국계 전직 경찰관 피터 리앙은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최종 공판에서는 실형을 면하게 됐습니다. 어제 열린 선고 공판에서 재판부는 부주의에 의한 살인으로 혐의를 하향 조정하고 보호관찰 5년과 800시간 사회봉사 명령을 내렸습니다.
This was not an intentional act. This was an act of criminal negligence. And as such, I find that incarceration is not necessary.
중국계와 아시안 커뮤니티는 지난 2월 대규모 시위를 통해 아시아계 경관이기 때문에 인종차별적인 판결을 받았다고 주장하며 공정한 재판과 처벌 수위를 낮춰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It is absolutely good news. But most of the people in the community still think that he should not have been indicted.
총격 피해자 카이 컬리의 가족은 정의가 사라졌다며 재판부 판결을 비난했습니다.
Justice was not served. But don't worry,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Sooner or later, Peter Liang, if not him in his lifetime, someone in his family is going to feel our pain.
한편 검찰 측은 과실치사 혐의를 부주의에 의한 살인으로 감형한 판결과 관련해 항소 의사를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일강입니다.